유튜브 형아들 누나들 안녕! 오늘은 신음소리 내는 사람을 추리하여 잡는 정치왕 망자형의 삶을 알아볼까? 그럼 고고링 양파링 마블링 하울링 링링링.
어?
미안.
어? 뭐야?
뭔 소리야?
야, 여기 나온다.
여기 나와.
아니 뭐예요?
에반데?
나왔다고 신음소리 그만 내봐. 창홀 들어갔다. 아다리 좋은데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들켰다.
미니포탄 설대 있다. 설대 설대 설대.
아, 나 왜 연막이야.
저 라플인데?
어디야?
설대 라스트 설대 라스트 설대. 얘 폭 없을걸? 트럭 간다 얘. 필. 그렇지.
나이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
나이스.
<clears throat> 아, 예, 나이스.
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나이스. 아, 누구야?
아, 이거 승급전 5번 연속이다.
뭔 개소리야. 나 아무도 안 했는데.
베리굿 아니야?
뭔 소리 아무도 안 했는데.
베리굿 같은데? 형.
야,
언더클, 언더클.
여기 하나 숨어있어, 얘. <laughs>
나이스. 얘 몰라. 포차인가?
야, 포차, 포차, 포차 1층, 포차 1층.
아, 뭐야?
야, 아, 뭐야 하는 애가 방금 뭐야.
미션 블루팀 승리.
<clears throat> 몰라. 아, 누구야?
아, 뭐야 한 사람. 아, 뭐야 한 사람 저예요.
베리라니까, 베리?
라이크 망자. 이거 제가 볼 때 승급전 5번 연속이에요. 이거 제가 볼 땐.
아, 그래?
예. 라시 다운.
나이스. 뭐?
아, 이거 자꾸 승급전 대답해.
있나요?
야, 우리 안 먹어?
언더스나 아니야. 아, 우리 팀 스나 뭐해. 아, 이러면.
아, 이거 신시하네, 범인. 이거 목소리가 신시한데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, 얘야.
아,
도착이요.
신음? 신음 1등이라고 병신들아.
아니, 님 진짜 너무 역겨웠어요. 그거 하지 말아주세요. 더 이상. 너무 역겨웠어.
아니 1등, 아니 1등이라고요.
아, 진짜로.
1등이라고요.
님 너무 역겨웠어, 지금.
나 아니라고, 이 개새끼야.
지금 목소리 톤이 지금 님이에요, 님.
아니 1등이라고요.
목소리 톤이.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아, 나 이렇게 해선 조용히 못해.
새끼 어디서.
이거 님이었어, 분명히.
근데 맞아, 신시하는 거 나한테 떠넘기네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누구야, 누구야?
나 스테이지에
끝!